네, 반갑습니다. 지난 두 번의 영상에서 육 분대로 짧게 영상을 했기 때문에 오늘 조금 더 볼거리가 있는 영상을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가 저에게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월, 화, 수 하락장 이후에 목요일, 금요일부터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정강 후약 시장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는 매매를 두 종목을 했는데 먼저 관점 공유를 한번 드리면 꿈비, 아, 꿈비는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이 나와서 일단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넘어간 종목이 미트박스입니다. 미트박스는 이때 매수를 했는데 이날 관세에 대한 호재가 나오면서 시가 갭 하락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아, 이때 어떻게 좀 매매를 이어갈까 고민이 많았는데 여기서 아무 대응은 일단 하지 않고 이렇게 좀 올라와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정말 손절매를 할 수도 있었지만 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운이 좀 따라서 이렇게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넘어간 종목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더 어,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간 나온 이슈 중에서 호기심이 들고 바로 이건데 하는 뉴스는 한 두 가지 정도로 보입니다. 첫 번째로 아이폰 민심 두려웠나 폭주하던 트럼프가 한 발 물러섰다. 미국 스마트폰 반도체 등 상호관세 면제를 한다. 삼성에서 한숨 돌렸다. 반도체 미국 상호관세 면제, 삼성전자가 수혜를 받을 전망이다. 그런데 트럼프는 십사 일에 구체적으로 답을 주겠다. 반도체 관세 발표 가능성을 시사를 했습니다. 안 하겠다, 하겠다. 아직까지도 트럼프 발, 어, 리스크, 노이즈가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주의를 이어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호기심이 들고 좀 바로 이건데 하는 뉴스는 이재명 행보는 퓨리오사AI 방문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십사 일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 전문기업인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찾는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국내를 대표하는 에이아이 기업 중 한 곳으로 올해 초에 미국 메타의 인수 제안을 받아서 화제에 올랐다라는 소식입니다. 일단 퓨리오사AI 관련주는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은 십사 일 월요일이기 때문에 시가 갭이 크게 나온다면 일단 따라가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에도 이 에이아이 관련 정책, 에이아이 관련 쪽이 정책으로 좀 탈바꿈을 하고 있구나, 이런 소식을 접해 들었습니다. 어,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공부방에서 공유드린 내용을 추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엘엔지 각국 입장, 조선과 엘엔지, 미국과 한 차원 높은 협력을 이루자, 이런 소식들에 엘엔지 관련주가 상승, 강세 흐름을 보였고 에이아이 모멘텀이 있습니다. 사월 십사일 월요일에 십조 추경 세부안 발표 일정이 있고 여기서 에이아이 지원에 삼에서 사조 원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한번 월요일에 잘 살펴봐야겠죠. 그 다음에 조선 쪽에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서 한국 조선업이 반사이익을 얻을 것이라는 기대감 플러스 조선소 인수 검토 소식, 에이치디현대그룹과 한화그룹에서 사실상 이 파전으로 인수 검토 소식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조선 종목이 금요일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그리고 상승률 기준으로 봤을 때는 현대힘스라는 종목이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실시간 조회 순위에도 잡히는 현대힘스가 거래량, 거래대금은 밋밋하지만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아주 힘이 강하다라고 보입니다. 분차트상 이십 분 만에 상한가에 안착 마감을 했기 때문에, 문을 닫았기 때문에 현대힘스가 거래대금이 삼백억 정도가 될 겁니다. 삼백억이고 만약에 장중에서 계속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졌다면 좀 더 거래가 많이 터졌다라는 가정을 세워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대힘스는 그 빠르게 문을 닫았던 힘이 더 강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갭이 너무 많이 뜨면 일단 부담스러워서 뭐 쫓아가지는 못할 것 같고 주 초 중반까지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에 공유를 드렸던 내용들은 정책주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에르코스 저출산 관련 테마 대장주, 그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 좋은 흐름들, 심텍, 그 다음에 수요일에는 신규주 중에서 연기금 매수세가 지속되는 종목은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놓쳤더라도 앞으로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 중에서 한택은 미국, 텍사스 등 주요 엘엔지 프로젝트에서 기술력과 신뢰성을 인정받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한택은 유효하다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솔트룩스는 인공지능 강국위원회를 당에 설치를 했는데 크라우드웍스와 솔트룩스가 첫 회의에 참석을 하면서 크라우드웍스는 지금 뭐 날아가고 있어서 잡을 수가 없고 솔트룩스는 아직까지 여전히 지켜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심텍은 기존 투자 아이디어를 지속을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좀 비중 있게 다룰 내용은 대선 정책 관련주 쪽입니다. 여전히 한 차례 공유를 드렸긴 했는데 지금은 그때 급등을 한번 했지만 지금은 조정의 시점에서 한 번 더 봐야 되는 시점이죠. 대선 정책 관련주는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 급증 이후에 삼에서 사 거래일 정도 쉬어가는 구간이 현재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화폐, 세종시 일자리, 저출산 이런 순서대로, 순서대로 테마 흐름이 돌았으니까 현재 쉬어가는 조정 구간 이후에 다음 추가적인 강세 흐름을 다음 주든 아니면 다다음 주가 됐든 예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대선 일정이 유월 삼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정책주에 초점을 맞춰야 될 때이죠. 조정 진행 일수는 대다수가 삼 거래일이지만 웹캐시는 사 거래일이 진행 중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면 웹캐시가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 사 거래일 정도가 쉬었고 주가의 등락폭도 크게 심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단기 상승 일 파가 나왔고 조정의 이 파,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버텨줄지 그거는 제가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일단 다음 주에 계속 지켜봐야겠죠. 여기서 조정이 나오지 않고 지지를 계속 받는다면 이런 종목은 파동상 상승 한 파동을 더 그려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일단 테마 내 대장주 위주로만 보겠습니다. 웹케시, 그 다음에 지역화폐 중에서 코나아이가 있고 세종시 쪽에서는 유라테크가 대장으로 보입니다. 일단 거래가 거래량 기준 삼 거래일 쉬어가고 있고 삼 거래일 주가 등락이 크진 않습니다. 일단 갭의 폭이 가장 크기 때문에 크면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 흐름, 상승 일 파가 크게 나왔고 조정, 중력을 받아야 되는데 중력을 받지 않고 지켜주는 선 어딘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프롬파스트와 계룡건설, 세종 관련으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자리 관련주 중에서 원티드랩이 이 상승, 갭의 힘이 가장 폭이 크기 때문에 대장주라고 볼 수 있겠죠. 여전히 똑같이 삼 거래일 동일하게 쉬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오일선을 이탈을 했더라도 크게 뭐 완전히 중력을 받지 않는 이상 크게 상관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 흐름에서 아이비 김영과 오픈놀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출산은 꿈비 역시나 상승폭이 가장 크기 때문에 삼 거래일간 쉬고 있는 꿈비를 오일선을 이탈은 했지만 크게 의미는 없는 상황이고 잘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주 아가방 컴퍼니, 그 다음에 에르코스까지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반도체 쪽은 어, 공유를 드렸던 내용 중에서는 일단 심텍이 뭐 대다수가 상승이 나왔지만 심텍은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잠시 한번 살펴보면 일단 이런 이슈들이 있습니다. 반도체는 이슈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십사 일 구체적으로 가능성 시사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심텍은 이 갭을 아직 완전히 메워주지 않았고 여기서 갭 플러스 육십일선 지지 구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에서 일단 이 갭을 다 메운다면 좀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서는 지속적으로 빠른 매수 매도보다는 조금 더 지켜볼 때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만약 심텍을 좀 힘들게 물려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런 흐름에서 육십일선과 갭의 자리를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좀 공유드릴 내용은 이 기사에서 퓨리오사에이아이를 방문을 한다 딱 집어줬죠. 집어줬다는 것은 좀 강한 힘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아, 십사 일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관련주의 흐름을 보면 포바이포, dsc인베스트먼트, 티에스인베스트먼트, 나우아이비 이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습니다. 대장은 바로 dsc인베스트먼트죠. 왜냐하면 역시나 이 갭이 폭이 가장 크고 갭을 다 메워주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 박스의 상단을 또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가장 힘이 강한 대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바이포는 가격적으로는 부담이 없지만 힘은 디에스씨보다는 조금 덜하죠. 갭을 메워주는 상황에서 거래 없이 흘렀고 여기서 지켜주고는 있지만 이 십사 일 월요일에 갭이 좀 크게 뜬다면 아마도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퓨리오사AI 관련주는 장 초반, 주 초반 대응하는 것보다는 주 한 중반, 후반까지는 좀 지켜보면서 이 조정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떻게 여기서 버텨주는지 그런 흐름들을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좀 트레이딩 아닌 이상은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요약을 좀 해보면, 아, 그 전에 앞서서 아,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네요. 웹캐시는, 웹캐시와 유라테크는 제가 이 미트박스를 매도를 하고 나서 금요일에 두 종목으로 이렇게 조금 분할 매수로 넘어온 종목입니다. 그런 부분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웹캐시. 그 다음에 유라테크도 일단은 조금만 매수를 하고 넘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어, 웹캐시는 지금 사 거래일 연속으로 쉬어가고 있다. 정책주 중에서는 가장 많이 쉬었기 때문에 그만큼 가장 빠른 반응이 올 수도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유라테크도 지금 일단은 조금은 양봉이 나와서 부담스럽고 음봉이 나오면서 버텨줄 때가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오일선 이탈해도 가-, 어, 무관합니다. 이런 종목은. 그 다음에 원티드랩 상승 지켜주는 흐름, 그 다음에 꿈비까지 이렇게 네 종목을 힘이 강한 정책 테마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에이아이 관련의 정책주로 좀 변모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힘이 강한 것은 월요일에는 퓨리오사AI 관련주가 좀 많이 뜨겠지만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것은 스윙으로 솔트룩스라고 보입니다. 오일선 이렇게 올라올 텐데 이까지 좀 오일선을 살짝 이탈을 하면서 뭐 버텨주는 선에서 분할로 담아가든지 이런 전략을 한번 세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걱정의 담벼락이 높을수록 어, 주가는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주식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지치고 힘들더라도 너무 동요되기보다는, 감정 동요되기보다는 좋은 풍경 한 번 더 보는 게 심리에 좋지 않겠습니까? 한 주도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